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지역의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에는 누리집 검색하기, 문화재를 소개한 책 찾아보기, 문화재를 잘 아는 사람 만나 물어보기, 문화재를 직접 찾아가기가 있습니다. 누리집은 문화재청이나 지역문화원에서 검색하고 책은 학교 도서관이나 지역 도서관의 어린이 역사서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의 문화재를 잘 아는 전문가로는 지역 박물관에서 일하시는 전시기획자, 문화재 해설사, 문화재 관리사 등이 있습니다. 전문가와 면담을 하기 위해서는 미리 전화해 약속을 정하고 질문도 미리 준비합니다. 직접 문화재를 찾아가기 위해서는 문화재가 있는 위치와 가는 방법을 미리 알아보고 찾아갑니다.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답사하기 위한 답사 계획을 세워봅시다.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답사하려면 답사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먼저 답사 목적을 확인한 후 무엇을 답사할지 정하고 답사를 갈 날짜를 정합니다. 날짜를 정할 때에는 문화유산을 볼 수 있는 날짜와 시간을 미리 알아봅니다. 또한 알찬 답사를 위해 필기도구, 카메라, 휴대전화 등 기록할 도구가 필요합니다. 목적지까지의 교통편은 문화유산 누리집의 오시는 길 게시판이나 인터넷의 길찾기 서비스를 통해 대중교통 이용 방법과 걸리는 시간을 조사합니다. 모둠 친구들과 문화유산을 답사한다면 답사 방법에 대해 함께 토의하고 모둠을 이끄는 역할, 사진 찍는 역할 등 미리 역할을 정합니다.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답사해봅시다. 문화재를 답사할 때에는 다음과 같은 예절을 지켜야 합니다. 첫째, 조용히 이야기하고 뛰지 않습니다. 둘째, 음식물을 아무 곳에서나 먹지 않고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습니다. 셋째, 관람이 허락된 곳에만 들어갑니다. 답사를 할 때에는 먼저 문화재를 전체적으로 보고 문화재와 주변의 자연경관을 감상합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감상한 뒤에는 문화재의 각 부분을 자세히 관찰하며 새로운 느낌과 사실들을 발견합니다.
문화재를 살펴보고 감상이 끝난 후에는 여러 방향에서 사진을 찍거나 그리고 답사를 통해 새롭게 알게 된 사실, 답사하면서 든 생각이나 느낌을 기록합니다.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소개 자료를 만들어 봅시다. 문화유산 안내도, 포스터, 소개책자를 만들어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소개할 수 있습니다. 문화유산 안내도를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제 정하기, 자료 정리하기, 백지도 그리기, 백지도에 지역 표시하기, 문화유산 안내종이 만들기, 문화재 이름, 만들어진 시대, 문화유산의 특징을 설명하는 글쓰기, 안내도 제목 쓰고 자료 배치하기, 소개자료 위치 찾아 표시하기. 포스터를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문화재 이름 쓰기, 문화재 우수성, 특징, 가치 담은 짧은 글쓰기, 체험 가능한 장소, 시간 쓰기, 특징을 나타내는 사진을 붙이거나 그림 그리기. 마지막으로 사진과 자료를 이용해 안내책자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보호하는 노력을 알아봅시다. 문화유산을 보호하는 방법으로는 첫째, 문화재 지킴이가 되어 문화재 주변을 깨끗이 청소하거나 문화재 주변의 위험한 것들로부터 문화유산을 보호합니다. 둘째, 문화재를 잘 보존하기 위해 훼손된 부분을 꾸준히 보수하고 더 이상 훼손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합니다. 셋째, 문화재를 도난당하거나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잘 지킵니다. 넷째, 많은 사람들에게 문화재의 가치를 알려 문화유산의 소중함과 우리 문화에 대한 자긍심을 가지도록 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하는 까닭은 우리의 역사와 현재 우리의 삶을 존중하고 문화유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과 태도를 후손들에게 물려주고 싶기 때문입니다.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조사하는 계획을 세워봅시다. 가장 먼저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그 인물에 대해 떠오르는 생각들을 적어 주제망을 완성합니다. 다음은 모둠원들과 함께 조사할 인물에 대해 궁금한 점을 정리하고 소주제를 정합니다. 이렇게 정해진 소주제를 통해 프로젝트 활동 주제를 확정하고 모둠원들과 역할을 나눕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활동에 대해 토의한 결과를 바탕으로 활동 계획서를 작성해 봅니다. 이러한 계획을 세울 때에는 주제, 활동 기간, 활동 내용, 활동 방법, 역할 분담, 유의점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의 삶을 알아봅시다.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은 다양한 방법으로 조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도서관에서는 인물의 위인전을 읽거나 백과사전을 통해 그 인물의 삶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은 인터넷을 활용하여 역사적 인물에 대한 여러 자료들을 찾을 수 있으며 인물과 관련된 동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장 체험 학습을 통해 인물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 박물관과 같은 곳에 직접 찾아가서 관련된 문화재를 직접 볼 수 있고 문화해설사 선생님을 통해 설명을 자세히 듣고 질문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소개하는 자료를 만들어 봅시다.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소개하는 자료를 만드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역사적 상황에 맞게 대본을 만들어 역할극을 할 수 있고, 인물과 관련된 사건이나 물건 중심으로 뉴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역사적 인물을 홍보하는 노래를 짧은 동요 중에서 가사를 바꾸어 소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개 자료를 만들 때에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그 인물의 일생과 업적이 잘 드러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역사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만들어야 좋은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다양한 방법으로 소개해 봅시다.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을 역할극, 노래 부르기, 뉴스 등으로 발표해봅시다. 모든 발표를 한 후에는 그 인물을 잘 알게 되었는지, 활동 과정에 적극 참여했는지 스스로 점검해보고 되돌아봅니다. 다른 모둠의 소개자료 발표를 듣고 질문 목록표에 궁금한 점을 적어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을 통해 자신이 몰랐던 점과 새로 알게 된 점을 정리해봅니다. 모든 프로젝트 활동을 마친 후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에 대한 존경과 고마움을 감사장으로 만들어 발표하여 마무리합니다.